최근 전자회로 시스템은 더욱 복잡하고 집약된 기술이 적용되어 이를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서는 고속 샘플링을 통해 다양한 입력 신호를 장시간 측정해야 합니다. 엔지니어는 여러 가지 조건에서 서로 다른 신호를 측정하기 위해 여러 대의 테스트 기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계측기를 사용하게 되면 데이터 형식, 저장 위치 및 데이터 동기화 관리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요코가와의 측정 노하우와 축적된 기술로 탄생한 디엘 구오공 스코프 코더는 이러한 문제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코가와 디엘 구오공은 디지털 오실로스코프와 데이터 수집 기록계의 장점을 조합한 제품으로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이벤트와 장시간의 트렌드를 모두 측정하고 기록합니다. 테스트 엔지니어는 전압, 전류, 온도, 진동, 가속도, strain, 기타 센서 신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현상에 대한 멀티 신호를 테스트해야 합니다. 디엘 구오공은 스무 가지 이상의 절연성이 보장된 입력 모듈을 가지고 있으며 측정 어플리케이션 종류에 따라 다양한 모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최대 백이십팔 채널에 신호를 측정할 수 있는 여덟 개의 모듈형 슬롯을 장착할 수 있어 엔지니어는 한 대의 계측기만으로 서로 다른 유형의 멀티 신호를 측정하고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자동차 및 전력 전자 시스템은 더욱 복잡해지면서 측정기기는 고속 샘플링과 장시간 측정이라는 두 가지 요구 조건에 만족해야 합니다. 요코가와 디엘 구오공은 디지털 오실로스코프 및 기록계로서 모두 활용이 가능하여 작업자의 개발 효율과 고장 진단 속도를 모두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짧게는 몇 분에서 길게는 며칠 동안 지속되는 장시간 측정에서도 서로 다른 채널에 대해 멀티 샘플링 속도를 지원하고 듀얼 캡처 기능을 사용하여 순간적인 이벤트를 동시에 캡처할 수 있습니다. 고속 모듈은 이 채널에 최대 이백 메가의 샘플링을 지원하며 사 채널 모듈은 십 메가 샘플링, 십육 비트 resolution을 지원합니다. 디엘 구오공은 한 대에서 백이십팔 개의 채널을 지원하며 광 케이블을 통해 최대 다섯 대의 디엘 구오공을 동기하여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 팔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디엘 구오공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하여 측정할 수 있으며 디엘 구오공 외에도 전력 분석기, 오실로스코프, 고속 카메라 등 다른 계측 기기의 데이터까지 통합하여 분석할 수 있습니다.
디엘 구오공은 대형 터치스크린과 애플리케이션 메뉴를 통해 쉽고 빠르게 측정 메뉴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모터 및 인버터, 장시간 데이터 기록, strain gauge, 전원 라인 분석 등 자주 사용하는 측정 메뉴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디엘 구오공은 장시간 데이터를 저장하는 차트 레코더 모드와 짧은 이벤트를 포착하는 오실로스코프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하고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다양한 트리거 기능을 통해 정확한 데이터를 포착하고 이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요코가와의 측정 기술이 모두 집약된 ScopeCorder 디엘 구오공은 테스트 엔지니어가 효과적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